영어는 영유, 초일부터는 어학원, 수학은 초삼부터는 보내야지. 학부모님들의 상식 아닌 상식이죠. 그런데 주변의 수많은 걱정스러운 간섭에도 불구하고 초등 때까지 집에서 공부하면서 성공하는 아이들이 우리 주변에 왕왕 있습니다. 누구나 성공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불가능하지도 않아요. 이렇게 하시면 되거든요. 집 공부의 장점은 누가 뭐라 해도 우리 아이의 수준과 속도에 맞춘 맞춤형 학습입니다. 수준에 안 맞는 선행하느라 공부 흥미를 잃어버리는 경우 학원 잘 다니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중등이 돼서 시험 결과를 보니 그동안 학원 전기세 내주고 다른 아이들 들러리만 했다는 걸 알게 되면 돌이킬 수 없는 시간이 정말 후회되겠죠. 게다가 고등 때부터는 학원에 필요할 때만 쓰는 자기주도 학습을 해야 하는 아이를 초등부터 학원에 맡긴 채 학원주도 학습만 하게 한다면 앞으로 공부를 잘할 것이다 라는 기대는 조금 내려놓으셔야 할 겁니다. 학원이 필요해도 일단 집 공부를 해본 아이들이 결국엔 진정한 의미의 자기주도 학습을 할 수 있거든요. 다시 말해 집 공부는 모든 아이들이 반드시 한 번은 경험해야 할 필수 과정입니다. 그리고 이 집 공부가 정착이 되면 시간을 정말 효율적으로 쓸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이죠. 우리 아이들 학년이 올라가면서 과목별로 공부 시간도 늘려야 하고 해야 할 것들도 엄청 늘어서 시간이 정말 너무 없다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 아이들 하루에 온전히 수업, 숙제, 공부, 독서하는 시간 빼고 집 외의 공간에 왔다 갔다 하면서 쓰는 시간만 줄이면, 또 그 에너지만 줄이면 여유롭게 비슷한 공부 효과를 누릴 수도 있습니다. 바로 집 공부를 통해서 말이죠. 하지만 이런 장점에도 불구하고 우리 아이 집 공부를 결단하지 못하는 분들은 크게 두 가지를 우려하세요. 첫째는 학원처럼 커리큘럼을 짜서 체계적으로 공부시킬 수 있을까라는 불안감. 두 번째는 집 공부를 하면서 아이와 감정적으로 부딪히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죠. 그런데 이 두 가지는 집 공부를 성공하는 방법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체계적인 정보 수집을 할 수 있다면, 아이와 감정적으로 부딪히지 않는다면 집 공부는 성공하거든요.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려 볼게요. 이런 분들은 집 공부를 시키시면 안 됩니다. 첫 번째, 아이의 반응, 행동에 숨겨진 의미 파악이 어려우신 분들. 한마디로 얘는 왜 이러지? 다르네? 또는 부모님 자신의 경우를 돌아봤을 때 전혀 예상 못한 반응을 하는 아이를 이해할 자신이 없으신 분이요. 그리고 그 반응에 적절하게 대처하지 못하시는 분은 안 됩니다. 초등 저학년 때는 가정에서 거의 지도를 많이 하시니까 공감하실 것 같아요. 잘 풀어내던 문제집을 어느 날부턴가 자꾸 하기 싫다고 하고 재미없다고 하고 문제 풀라고 하면 한숨 쉬고 짜증이 늘고 했던 적이 있었을 거예요. 그럴 때 어떻게 그 상황을 대처하셨었나요? 어떻게 재밌는 것만 해. 하기 싫은 공부도 해야 하는 거야. 이러다 큰 소리 오가고 아이 울고 뭐 그렇게 극단적으로 치닫는 경우도 있고요. 그동안 잘하더니 왜 그래? 하기 싫어?
그럼 이따가 해. 이런 식이 반복되면 결국엔 엄마가 사정사정을 해야 겨우 한쪽 한 문제 풀면서 아이도 엄마도 모두 넉다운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요, 아이가 갑자기 이렇게 돌변하는 데에는 공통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어려워서예요. 네? 진짜요? 제가 물어봤는데 아니라고 하던데요? 네, 맞아요. 아이들한테 어려워서 하기 싫은 거야? 라고 콕 찍어 물어보면 아니라고 합니다. 어린아이도 자존심이라는 게 있거든요. 하지만 그렇게 접근하지 않고 그렇구나, 그럼 이거 하는 건 어떨까? 라면서 조금 쉬운 내용, 아이가 잘했던 것, 어려운 것을 해결하기 위한 사전 단계의 복습 과정을 제시하면 그건 또 해내거든요. 그동안은 잘 돼서, 잘 풀렸어서 아주 재미까진 아니어도 할만했던 공부가 어느 순간 어려워지면 아이는 그걸 하기 싫다는 말로 포장합니다. 이 의미를 잘 파악하실 수 있는 분이어야 한다는 얘기예요. 아이들에 따라서 어렵다는 반응을 다양하게 할 수 있는데 그때 제대로 된 대처를 하셔야 합니다. 그 부분이 안 되면 집 공부는 거의 실패한다고 봐야죠. 그리고 두 번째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것처럼 책, 유튜브, 교육정보 카페, 손품, 발품 팔아서 아이의 교육정보를 모을 자신이 없으신 분들은 집 공부를 시작하시면 안 됩니다. 아이가 중등 이상이 되면 친구들에게도 정보를 얻고 스스로도 여러 루트를 통해서 교육정보를 얻어오는 때가 오겠지만 사실 초등 때까지는 그게 맞는지 아닌지 판단할 눈이 없기 때문에 학부모님들의 도움이 필요하거든요. 요즘처럼 교육정보가 넘쳐나는 시대인데도 누군가 짜주는, 누군가 시키는 대로 아이의 학습도 맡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사실 집 공부를 주도하시기 힘듭니다. 공부할 분위기를 조성해주고 아이의 수준에 맞는 교재나 방법을 택해서 직접 가르치지 않더라도 스스로 공부하는 방법을 알려주실 수 있어야 학원에서 하는 학습 지도를 대체할 수 있어서 진짜 집 공부가 의미가 있어지니까요. 앞에 말씀드린 내용과 연결해보면 예를 들어 아이가 초오 분수 단원들을 공부할 때 갑자기 하기 싫다고 한숨을 쉬고 짜증을 내기 시작했을 때 사춘기라 그런가? 라는 생각도 일부는 필요하겠지만 일, 사 학년보다 조금 더 어려워진 초오 수학의 특성을 이해하시고 아이가 어렵게 느끼는 분수를 좀 더 쉽게 해결하고 갈 수 있도록 삼, 사 학년 분수 내용의 복습 자연스럽게 끼워 넣으셔서 그 허들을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스무스하게 넘어갈 수 있도록 지도해 주셔야 하는 겁니다. 그러려면 초등수학의 전체적인 흐름을 이해하셔야 하고 아이가 부족한 부분을 메꿀 수 있는 도구, 문제집이 무엇인지를 서칭을 해서라도 찾으셔야겠죠. 여기까지 들으니까 굉장히 어렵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아니에요. 하실 수 있어요. 요즘이 어떤 시대입니까? 네이버에, 유튜브에만 검색하셔도 좋은 정보는 얼마든지 찾으실 수 있어요. 그러니 사실 이 두 번째보다 첫 번째가 더 중요한 단계인 거죠. 그리고 첫 번째가 잘 되기 위해서는 평소 아이와 라포 형성이 잘 되어 있으셔야 합니다. 평소 나누는 일상 대화 외에도요. 아이의 학습과 관련해서 어려운 점이 무엇인지 아이가 직접 말하지 않아도 아이의 행동, 감정, 표정만 봐도 어떤지 캐치해 내실 수 있어야 해요. 그리고 집 공부의 가장 큰 장점인 내 아이에 맞춘 공부를 하기 위해서도 아이를 관찰하고 공감하고 이해하려는 노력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확신까지는 아니어도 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그리고 아이가 자신의 속도에 맞춰 점차 자기주도적으로 여유롭게 공부하는 습관을 만들어주고 싶으신 분들은 집 공부를 반드시 해보라고 적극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런데 제가 앞에서 집 공부는 필수라고 했었죠. 학부모님이 관찰과 방법, 이 두 가지만 잘 단련하시고 아이의 호흡에 맞춰 기다리실 수 있는 각오만 되어 계시다면 저희 교집합을 포함한 수많은 교육 전문가들이 여러분들을 도와드릴 거예요. 하실 수 있습니다. 집 공부의 힘을 믿어보세요. 오늘 영상 요약과 첨언. 집 공부를 성공하려면 두 가지, 내 아이 관찰과 방법 연구가 필수. 아이들이 보내는 어려움의 신호를 잘 캐치하라. 어려움을 해결하는 방법은 우선 복습을 추천합니다. 쉬운 것부터 하면 어려운 것도 잘 해낼 수 있어요. 그래도 어려워하는 건 일단 패스. 중요한 거라면 언젠가는 다시 만나게 될 거고 학년이 올라가면서 자연스럽게 할 수 있게 됩니다. 어려운 건 국영수, 과사 모든 과목 통틀어 용어가 어려운 경우도 많아서 어휘 공부도 많이 신경 써 주시고요. 공부는 꼭 문제집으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 스토리 기반이라든가 다양한 매체를 통해 할 수 있다는 것도 알려주세요. 제가 예전에 찍어놓은 초등 고학년 수학의 어려운 아이들 구제하는 방법 영상도 요 위에 올려놓을 테니까요. 지금 이 영상 다 보시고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 영상에서 대박 자료도 공유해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만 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감 가시는 내용이 있다면 댓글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